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의 후식방송입니다. 오늘은 호떡을 준비했습니다. 호떡은 어, 제가 요즘 최근에 제일 맛있게 먹었던 호떡이에요. 여기가 광장시장 입구에 보시면, 초입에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광장시장 여러 면이 있는데, 아, 그쪽이 어떤 면인지 모르겠는데, 그 초입, 완전 초입 호떡, 찹쌀 호떡이라고 있어요. 왜, 그, 그 아시나요? 그, 저기, 그, 그 홍진영 씨랑 홍진영 씨 엄, 언니께서 왜 떡- 먹었던 떡, 떡, 그 떡볶이집 있잖아요. 방송에서 그 바로 뒷집이에요. 바로 옆에 집. 그 광장시장에서 먹었던 그 떡볶이집. 근데 아무래도 아까 처음에 먹었던 그 맛이 안 나겠죠? 포장해 와서 같이 다시 튀겨 먹긴 하는데 여기의 특징은 찹쌀 호떡인데 완전 찹쌀이 거의 백 퍼센트 쓰는 찹쌀 느낌이에요. 어, 그 집 알아요? 오, 아시네? 알 것 같아요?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거기가 무거워요. 호떡 하나가 지금 무거워요. 무거울 정도예요. 되게 아주 묵직한 느낌? 기름이 너무 많아요. 에이, 호떡은 기름에 튀겨보는 맛이죠. 음. 아, 우리 오빠 오줌 소리 당차시네. <laughs> 들렸을 것 같은데? 어, 김미애님께서 방송 본지 삼 년 만에 첫 후원하네. 언니 친구분이랑 이름이 비슷해서 항상 대리만족, 아, 미애님. 항상 대리만족 아닌 대리만족을 느끼면서 방송을 봅니다. 저도 별명이 미애인데 비슷하네요. 후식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들렸어요? 쏴! 우리 오빠 건강하다. 천오백 원입니다. 하나에. 하나에 천오백 원. 근데 원래 쑥, 쑥도 있고 무슨 다른 게 있었는데 쑥이랑 안 파시는 것 같은데? 저번에도 그렇고 요번에도 그렇고 음, 그거 안 판다고 이제 찹쌀만 딱 파시는데? <clears throat> 아니, 크레이프 케이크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살짝 올려 먹을게요. Excellent. 언니 얼굴이 왜 이렇게 발그레하시나요? 부끄러워갖고. 부끄러워요. 겉에가 좀 바삭하게 튀겨야 되는 건데. 속, 이렇게 겉, 바, 속초로 만들어서 먹어야 되는 건데. 아, 빈대떡도 맛있던데. 거기는 원래 유명한 게, 광장시장 유명한 게, 그, 저기 뭐지? 음, 마약김밥. 그 겨자 소스에 찍어 먹는 마약김밥 유명하고, 거기에서 또 백종원 씨 뭐 거기서 나온 게 있었는데, 뭐 이렇게 잡채랑 참치김밥 같이 있는 거? 그리고 또 전! 전이죠, 전. 전. 어? 좀 타는 것 같은데?
호떡은 튀기듯이. 튀기듯이 하십시다. 맞아. 육회집, 자매 육회집, 고기완자, 빈대떡, 녹두전, 꿀호떡인가요? 네. 그리고 여기 특징이 뭐냐면 겉에가 달짝지근해요. 여기가 맞다. 먹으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속에, 속에 오히려 그, 그 꿀이나 이런 게 많이는 없어요. 많이는 없고 겉에가, 겉에에 뭘 묻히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달달하게. 겉에가 좀 달달하고 안쪽이 그 꿀이 그 좀 뜨거울 만한 그 꿀이, 꿀이 별로 없어요. 된 것 같아. 이 정도면. 하나 올리고. 광장시장의 육회 비빔밥 맛있어요. 거기 무슨 생태탕도 되게 유명한데? 저 그때 먹방에서 먹었었는데. 거기 기본적으로 줄 다 서 있던데요? 제가 오늘 거기 가봤잖아요. 광장시장 갔는데 기본적으로 줄을 기본적으로 한 열 명 이상은 다 서 있던데, 무슨 음식이든 입구에. 된 것 같아. 자, 청주의 쫄쫄이 호떡이랑 비슷한가 봐요. 어? 쫄쫄이 호떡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더 올리고. 아이스크림 얼음 얹은 그림이 참 좋습니까? 이거 바로 먹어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연희님께서 또 생돈 오천 원을 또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괜찮아, 괜찮아. 금방 주웠어, 금방 주웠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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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금방 주웠어, 금방 주웠어. <laughs> 삼 초 안 됐어요. 괜찮아, 이제. 예, 괜찮아. <clears throat> 이득아, 이득아, 이거 아이스크림 좀. 편집자에게 궁금한 건 없었어요? <laughs> 편집자에게 다 물어라. <laughs> 편집자에게 궁금한 거 없었습니까? <laughs> 이득이 있는데. 이득, 이득이. <laughs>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내려놓고. <clears throat> 오늘은 이득이가 있어요. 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 칼로 먹기도 좀 그렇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음. 어머! 어쩌? 이 쫄깃쫄깃한 소리가 들리십니까? 우리 핵그녀님 오셨습니까? 늘 밝고 재미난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주 찾아오진 못해도 늘 언니 생각하는 거 알죠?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녀님은 항상 잊을만 하면 오고. 응? 응, 짱이야. 이거 먹어도 맛있어. 음, 맛있어요. 음. 안에가 이렇게 보시면 아주 찔끔 들어있어요. 찔끔 들어있긴 해요. 그 안에 내용물이. 근데 겉에가 달달하게 튀겨진 느낌이라서 전혀 싱겁거나 그런 거 없고 달달해요. 음. 어, 뜨거워. 찹쌀, 찹쌀 대박. 쫄깃쫄깃합니다. 빨래비누라뇨. <laughs> 빨래비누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네, 음방은 수요일이에요. 우아하게 먹을 순 없네요. 그, 그런가요? 음흠.
겨울밤에 호떡과 아이스크림이라니 최고 조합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한번 드셔보셔야 되는데. 응? 음, 진짜 맛있는데. 제 친구도 오늘 이거 먹고 너무 맛있어 그랬어. <clears throat> 호떡 안을 보여주세요. 요게 안이 솔직히 그게 막 이렇게 풍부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보시면 오히려 안에 별로 없어요, 뭐가. 아, 뜨거워, 뜨거워. 근데 겉에가, 겉에가 무너져 있는 느낌, 무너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 달달한 소스들이 겉에가. 그죠? 막 우리 <clears throat> 삼일사님께서 언니 오십만 구독 이벤트 상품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오! 당첨되셨나요? 아까워서 못 사용하고 고이 모셔두고 있어요. 오! 그 백 세트 중에 한 세트가 되셨군요. 노리지 마요 언니. 이제 호떡 파는 데 별로 없다고요. 맞아요. 호떡 파는 데 별로 없어진 것 같아요. 솔직히 붕어빵도 그렇고 그나마 붕어빵도 좀 있는데 호떡 파는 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임영희님께서 놀토 보고 구독했어요. 화장품 뭐 쓰시나요? 음, 기초 화장품이야? 기초는 아모레퍼시픽 쓰고 있습니다. 어, 대박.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어, 또, 또. 아, 진짜 맛있다. 음, 와. 짱이다, 짱이다. 음. 칼로 썰어 드세요. 근데 손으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호떡은. 근데 아이스크림 excellent예요. 비누는 아니고요. 음. 녹아도 맛있어. 아, 그럼요. 음. 맞아. 호떡에 아이스크림 어떤 분이 마셔, 말하셨을까? 칭찬해드리고 싶네. 포크는 왜 갖고 오셨나요? 그러게요. 아이스크림 먹을 위래 먹을 생각 못 했었거든요, 아까는.
어머, 아모레가 예전에 태평양이었던가요? 어머, 몇 살이세요? <laughs> 몇 살이세요? 아시네. 어머, 민영민영님께서 이공일구를 올해도 이천십구 년에도 늘 행복하게 드셔주세요. 늘 생각하는 거 아시죠? 알죠, 민영이는. 엑셀런트 빨래비누가 땡기는 날이네요. <laughs> 빨래비누 아니야. 뭐 먹어, 이드가? 뭐 먹어? 뭘, 뭐, 안, <laughs> 나 아이스크림 한 두 개만 더 갖다 주면 안 돼? <laughs> 음. 아, 맞아. 유시장에 나왔었죠. 아, 파데요? 파데는 되게 많이 섞어 쓰는데. 전 오일을 조금 섞었어요. 뭐, 너 뭐 먹어? 먹는, 먹을 게 있었어, 저기?
김밥 먹었어.
아, 김밥. 음. 갑 자다가? 갑자기? <laughs> 편의자에게 궁금한 거 없으셨나요? <laughs> 아니, 편, 다른 분들은 편집자랑 같이 합방도 하고 그러더만. 아, 정말, 정말, 정말. 합방도 안 해주고 해달라고 하니까. <laughs> 자다가 갑자기? 아, 뭐 묻혔어요? 뭐. 아, 여기 있다. 애플민트님께서 아이스크림 녹아요. 아이스크림부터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그러면은 근데 이거 어차피 녹은 거. 어차피 녹은 거. 싸서 먹을까? 음. 와, 갑자기 아이스크림 너무 차가워서. 우와, 연기 봐. 음. 먹어 맛있어. <clears throat> 이득이가 본명인가요? 아닙니다. 와이독이 와이독. 와이독. 닉네임이. 그래서 이득이 이득이 이독이 이독이 하다가 이득이. 어머머. 잠시만요. 근데 아이스크림 바닐라 맛.
음. 언니 이시려는 건 아니죠? 갑자기 차가운 게 들어와서요. 음. 아, 오늘 여기 있는 이유가 내일 오전에 뭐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녹화 하나 뜨고, 뜨러 가기로 해가지고 뜨고, 뜨고 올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 혼자. 짱맛인데? <laughs> 이덕님 불법 감금 중, 근무 중이신 건 아니죠? 퇴근을 못 시켜주고 있네. 퇴근, 퇴근해야, 해야지요. <coughs> 퇴근할래? <laughs> 퇴근해? <laughs> 아닙니다. <laughs> 음, 아닙니다. 음. <laughs> 오이. 아유, 서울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야근 수당 주시나요? 어떻게 챙겨야 되지? 이더가? <clears throat>
아, 안 하셔도 됩니다.
에?
그냥 방송하세요.
<laughs> 이렇게 자연스럽게 합방하는 거죠 뭐. 정희 리치님께서 그루트를 알몸으로 앉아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닉네임 기획해주세요. <laughs> 그루트를 알몸으로. 음. 그쵸, 엑설런트가 추억의 아이스크림이죠. 이거 약간 부르주아 먹었던, <laughs> 집에서 먹었던 엄마 아빠가 사주셨던 그런 아이스크림 아닌가요? 나랑 살자 지민아님께서 메뉴 미쳤다요. 맛있게 드세요. 햇님 사랑해요. 햇님 방송 매일 보는 칠천팔백 명 중에 일 인입니다. 칠천오백 분. <laughs> 이십사일, 삼십일일 다 오셨군요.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시간당 김밥 한 줄 열정페이죠. 아, 좀 찔리긴 하네.
요새 진짜 맛있게 먹은 건 뭐가 있나요? 간식 중엔 요거였어요. 호떡이었어요. 계속 생각나는 맛. 음... 갑자기 게국지가 생각나네. 게국지. 반으로 접어주세요. 셀까봐. 아, 노랭이랑 파랭이 맛이 다른가요? 옛날에 달랐죠. 근데 요즘에 노랭이가 안 나올걸요? 엑셀런트? 바나나 맛인가 그럴걸요? 노란 거는? 이거는 바닐라 맛? 노란 게 안 나온대요. 음. 음. 아, 노란 거는 프렌치 바닐라 맛. 좀 더 고소한 바닐라 맛. 맞아, 노랑이가 더 맛있었는데. <clears throat> 프렌치 바닐라 맛은 무슨 맛이었을까? 아이고. 잠시만요. 흘렸네. 자. <clears throat> 자, 지금도 달라요. 어머, 티코 나와서 티코. 엑셀런트 따, 따라했던 게 티코 아니었나? 아닌가? 언니 감기 걸려서 종, 하, 하루 종일 골골대는데 언니 방송 보면서 위험을 삼습니다. 요즘에 왜 A형 독감 되게 유행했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제 B형 독감이 <laughs> 유행이래요. A형 독감 걸렸던 사람들이 B형 독감도 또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조심하셔야 돼요. 응? 요즘 감기 난리 난리 난리. 프로폴리스 챙겨 드세요. <laughs> 프로폴리스를 꼭 챙겨 드셔야 돼요. 최고야. <laughs> 아, 근데 그게 다는 아니고요. 그냥 체질에 따라 다른 겁니다. 프로폴리스 홍보대사가 됐어요, 요즘에. 친구들한테. 야, 먹어봐, 먹어봐. <laughs> 놀토 회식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있었는데 저번 주는 <coughs> 박나래 씨가 쏘셔가지고 회식 갔었어요. 소고기 먹어서 소고기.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닌가 해가지고 선물 하나 사드릴까 어쩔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음.
놀토에서 언니가 못 먹을 때가 제일 웃겨요? 웃겨 그게? <laughs> 언니가 못 먹었는데 웃겨? <laughs> 응? <clears throat> 오늘 음료는 계속 물 마시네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박나래 씨. 인사는 따로 드리긴 할 건데. <laughs> 뭘 사드려야 되나? 박나래 씨 뭘 좋아하나? 아... 언니랑 나래 언니 친한가? 아니요, 친한 건 아니고요. 그냥 하-, 같은 회식 자리에 전체 회식에서 전체 회식에서 이제 얻어먹었다, 뭐 그런 얘기죠. 음. 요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호떡도 훌륭했습니다. 내일 또 맛있는 걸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녹화.